유튜브에 검색했을 때 상단 노출되는 아. 그런 채널이 있는데 솔직히 영상만 보면 뭐 진짜 노숙자 데려가도 해줄 것처럼 그렇게 영상을 찍어두고 해서 제가 그걸 믿고 연락을 드렸는데 처음에 그냥 이름, 전화번호 이런 거 물어보시고 인적사항 물어보신 다음에 계속 문자가 계속 오더라고요. 아, 대출 쪽으로 해가지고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아 하나만 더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네, 그래서 제가 거기는 이제 못 믿겠다 해서 그때도 제가 리드카에 한번 문의를 드렸었거든요.
계속 이제 하나만 더 해보자, 하나만 더 해보자.
아. 근데 이제 리드카에 전화드렸을 때 과다조회가 걸려가지고 진행이 안 됐었는데 제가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전화드렸더니
어, 음, 그 업체보단 저희가 이렇게 믿음직스러웠나 봐요. 그래도
어 우선 확실하게 서류 쪽으로 진행해 주려고 하셨고 확실히 되는 건 된다 안 되는 건 안 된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더 믿음이 갔고 <laughs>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올 때까지만 해도 긴가민가 했는데 오십 퍼센트 솔직히 오십 퍼센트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와서 확실히 백 퍼센트가 됐고 영상 보는 사람들 누구나 똑같은 생각할 건데 뭐 조작이, 조작일 수도 있다. 뭐 누가 봐도 좀 그런 홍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. 근데 제가 한번 사기도 당해봤고 확실히 진짜 백 퍼센트 리얼이고 <laughs> 차 보는 것도 솔직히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은 하루에 뭐 두세 팀도 받을 수 있을 텐데 진짜 하루에 한 팀만 이렇게 받으시는 거 보고 그것도 조금 놀랬고
저는 오로지 하루에 한 고객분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.
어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
그죠?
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만큼 보상받고 가는 기분이라서.
저는 그렇습니다. 차가 제일 중요하다. 우리 고객분들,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내가 지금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아무리 급하다고 여기저기 되지도 않는 광고성 이런 그 업체들의 무작위로 자기 신용을 막 이렇게 조회를 돌리고 하시는데, 고객님 직접 느껴보셨잖아.
아 저는 한번 당해봤으니까
신용 때문에 뭐 어디서 이제 할부 승인이 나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차입니다. 내 소중한 차, 어디서 내가 진짜 믿고 신뢰해서 내 차를 살 수 있을까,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,
지금 뭐 생각하고 있으시면은 그냥 일단 오십시오. 너무 만족합니다.
지금 회복 십육 회차에다가 육 등급 나오시니까.
네.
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 친구분이 뭐 중고차 상사하신다고?
네.
상사로 운영 중이신 거예요?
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분이 이렇게 막 조회를 막 돌린 거예요?
그래 하고 또 제가 전화상으로서 된다고 간 업체들도 많았었고, 친구가 또 중고차 상사하기 때문에 온데 또 알아보고 집단에 그래 했는데, 결국은 야 얼마 안 돼 좀 더 해봐 이렇게 해갖고 내가
지금 이게 저희 쪽으로 넘어오기 전에 너무 조회를 다 했어. 더 이상 할 데가 없어.
네.
그러니까 이걸 풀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, 이게. 근데 우리 쪽으로 이렇게 또 믿고 연락을 주셨잖아.
네.
이걸 또 풀어드려야 되잖아.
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었어요.
물론저런 오십길래 저는 안 될 줄 알고 내가 전화를 받았거든요. 된다 하길래 언제 올 수 있는, 내일 당장 하길래 그래서 바로 왔습니다. 내 받는 유튜브 중에서도 믿음이 가고 장난스러운 그런 분 아니겠다 싶어 내가 하루 내가 포기하고 이렇게 바로 차 타고 왔습니다.
저를 전적으로 믿고 오셨기 때문에 끝까지 저만 믿으세요.
네.
제가 이제 확실하게 좋은 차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
차 너무 좋습니다. 제 그거, 그거로 다 되겠습니까?
네, 옵션 다 돼 있어요.
아니, 제 대출 그거.
어, 네네네. 그거 다 돼요.
아, 차 마음에 듭니다.
예, 예. 아, 그래도 <laughs> 마음에 들어도 꼼꼼하게 봐야 되니까, 고객님.
네. 그러니까 아, 너무 좋습니다. 직접 와서 일 보니까 더 믿음이 가고 그렇지 잘했다 싶습니다.
얘가 지금 이씨엠 룸미러인데 지금 하이패스 기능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하이패스 기능이 되는 룸미러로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제가 찾아가는 서비스, 우리 고객분들이 저를 믿고 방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책임을 진다, 이런 게 제 마인드입니다.
네. 유튜브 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
아, 똑같죠?
네, 반신반의 했는데 네. 와보니 차 사도 안 사도 너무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 아. 너무 만족합니다. 후회도 없고 내가 네. 내려가면 촌에 뭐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 차를 원하는 사람 많거든요. 자신 있게 소개시켜주기 있어요.
아,
저는 내 과연 내 신용이 다른 데서 다 안 된다 했거든요. 처음 반신반의해서 멀리서 올라왔는데 망설이지 마시고 리드카 권 대표 찾아주세요. 직접 오시면 후회 절대 안 합니다.
최근에 조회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디 뭐 중고차
네. 예, 차 알아온다고.
안 되는데 계속 돌린 거지. 그래서 조회 갔다 이제 fraud라는 게 우리 고객분들이 이건 모르는 부분인데 얘네들이 막 그럴 거예요.
예.
조회 이력 없이 지네가 이렇게 확인을 한다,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겁니다.
예, 가져에 뭐 한다고 그래요.
이력이 안 남는다고 하죠.
네네.
이력이 절대 안 남을 수 없어요, 고객님. 본인 동의하에 우리가 신용조회를 하는 거거든요. 이제 여신사에서 볼 때는 야, 안 되는데 계속 쑤시는구나. 그래서 이게 fraud라는 걸 걸어버려요. 조회를 할 수 없게끔. 일단 저희가 심사를 보기 전에 이걸 먼저 풀었어야 됐거든요.
이제도 이 정도로 조용하면 어 괜찮죠. 예, 저도 마음에 듭니다. 진짜 양심적으로 그렇게 진짜 방송도 보면 속에서 울어가갖고 하시는 게 보이니까 저도 뭐 얼마나 살면서 막 이런저런 사람 다 받겠습니까. 거짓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연락을 드려봤어요. 어, 유튜브로만 보다가 요 진짜 와서 보니까 처음에 좀 반신반의했는데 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 진실되고 또 우리 대표님께서 또 너무 또 양심적으로 진짜 최선을 다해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부산 내려면 확실히 뭐 가이드 겸 대접을 하겠습니다.
아유, 감사드린다, 고객님. 조회를 어디서 이렇게 많이 하셨어?
오, 한 적이 없는데 저는.
근데 여기 다 나오잖아요, 이렇게.
아, 그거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조회하는 것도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?
아, 그럼요. 가끔 이런 고객분들이 있어요. 아니, 다른 데 전화하니까 조회 이력 안 남고 조회할 수 있다고. 그런 건 대한민국 어디도 없어요.
네, 그럼 그게 안 된다고 하길래 전화했던 건데, 네, 거기 뭐 아무 상관없다고 그래가지고.
그렇죠? 아무 상관없다 그러죠?
네네네. 네네.
아, 상관이 있어요.
어디 가서 이게 어떤 업체에서도 뭐 어, 조회 이력이 안 남는다 이런 거는 다 사기니까 절대 그런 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.
네네네.
일단은 처음에는 이 과다조회를 푸는 게 힘들었고 한도가 나오게 되면 어, 신용평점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금리 적용을 해드리는 거예요. 이게 일반 분들이 그러잖아요. 제 금리는 몇 프로예요? 그러니까 무조건 금리 먼저 이렇게 물어보셔. 금리는 이 금소법에 의해서 내 신용평점의 기준에서 무조건 딱 기준이 돼요. 이게 뭐 어디는 싸게 해준다 이런 게 그냥 속된 말로 다 사기꾼들인 거야. 월 평균 납입금이 육십 개월 기준입니다.
네네.
네, 이렇게 나오죠.
아, 괜찮네요. 네.
이게 금리가 중요하단 거.
아, 네. 더, 지금 더 훨씬 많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 그래서 저는 제 뭐 신용 등급이 얼마나 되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차가 필요하니까 계속 리드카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 봤는데 믿음이 안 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리드카는 뭐 댓글부터 계속 대표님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그냥 리드카 이거 계속 보다가 안 될 줄 알고 저는 전화를 했었거든요. 아, 저 오늘 아까 대표님 말 듣고 처음 알았어요. 그거 그 조회 거기 안 올라간다고 하더구만.
진짜 모르셨구나.
네.
뭐든지 내가 대출이나 뭘 하려고 조회를 하면 다 올라가는 건데 이게 뭐 한두 건으로 뭐 프로드가 걸리고 그러진 않아요. 그러니까 안 되는데 계속 찌르는 거야. 여기서 해보고 안 돼? 그럼 다른 데 또 해보고 막 그게 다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.
네, 대출 그거 받으려고 한 것도 그 리드카에서 할부가 안 될 줄 알고 그냥 현금으로 사야 되겠다, 대출이 되면 이제 그 생각을 했던 건데,
아이고, 결과를 끝까지 봐야지. <laughs> 제가 이 검수를 하는 이유는 검수를 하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는 거죠. 체크를 하면서 어디 또 문제가 있는 부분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제가 또 서비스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고,
어, 다른 이제 유통업을 하다가 이제 그 택배업 쪽으로 왔는데 이제 열심히 살려고 하다 보니까 주말에도 뭐 일을 해야 되고 해서 카니발 차를 원했는데 대표님께서 진짜로 딱 맞는 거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
우리 고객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저신용이라서 신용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업체 선정에 대해서 아, 신중에 신중을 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건프로 항상 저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최고의 서비스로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드카 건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드카!
Boy, can't you talk to me? It's what I want the most in my life. They say you're out of my league, but I don't give a damn.